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경 읽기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고 하나님 오늘 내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진이 읽어주세요.
네. 잠언 7장 읽겠습니다. 아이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명령을 너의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켜서 잘 살고 내 교훈을 너의 눈동자를 보호하듯 지켜라. 그것을 너의 손가락에 메고 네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지혜에게는 너는 내 누이라고 말하고 명철에게는 너는 내 친구라고 불러라. 그러면 그것이 너를 음행하는 여자로부터 지켜주고 달콤한 말로 호리는 외간 여자로부터 지켜줄 것이다. 나는 나의 집 창가에서 창살 문으로 내다보다가 어수룩한 젊은이들 가운데 지혜 없는 젊은이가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거리를 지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가서 그 여자의 집으로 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저녁이 되어 땅거미가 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다. 한 여자가 창녀 옷을 입고서 교활한 마음을 품고 그에게 다가갔다. 그 여자는 마구 떠들며 예의 없이 굴며 발이 집에 머물러 있지를 못한다. 때로는 이 거리에서 때로는 저 광장에서 길목마다 몸을 숨기고 있다가 그 젊은이를 마랑 붙잡고 입을 맞추며 뻔뻔스러운 얼굴로 그에게 말하였다. 오늘 나는 화목제를 드려서 서원한 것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을 맞으러 나왔고 당신을 애타게 찾다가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 침대에는 요도 깔아놓았고 이집트에서 만든 무늬 있는 이불도 펴놓았습니다. 누울 자리에는 몰약과 침향과 육계향을 뿌려두었습니다. 자, 어서 가서 아침이 되도록 한껏 사랑에 빠지고 서로 사랑하면서 즐깁시다. 남편도 먼 여행길을 떠나서 집에 없습니다. 돈주머니를 가지고 갔으니 보름달이 뜰 때라야 집에 돌아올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달콤한 말들로 유혹하고 호리는 말로 꾀니 그는 선뜻 이 여자의 뒤를 따라 나섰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와도 같고 올가미에 채이러 가는 어리석은 사람과도 같다. 마치 자기 목숨을 잃는 줄도 모르고 그물 속으로 쏜살같이 날아드는 새와 같으니 마침내 화살이 그의 간을 꿰뚫을 것이다.
아이들아, 이제 너희는 나의 말을 잘 들어라. 내가 하는 말을 명심하여라. 네 마음이 그 여자가 가는 길로 기울지 않게 하고 그 여자가 가는 길로 빠져들지 않게 하여라. 그 여자에게 상처를 입고 쓰러진 사람이 많고 그 여자 때문에 죽은 남자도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런 여자의 집은 스올로 트인 길이며 죽음의 안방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네, 예수님 읽어주세요.
시편, 시편 13편 읽겠습니다. 주님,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언제까지 나의 영혼이 아픔을 견디어야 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며 괴로워하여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나를 굽어 살펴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 하고 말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그때에 나의 마음은 기쁨에 넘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예선아 14장까지 읽어줄래? 짧아가지고.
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너희 모두는 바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한 자냐. 그들이 밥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나 주를 부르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의인의 편이시니 행악자가 크게 두려워한다. 행악자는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늘 좌절시키지만 주님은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신다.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야곱은 기뻐하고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이다.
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3편, 14편, 그리고 잠언 7장 읽었는데요. 우리 함께 약 3분 정도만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진이부터 오늘 읽은 말씀 혹시 나눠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잠언 7장 25절이요.
아, 네, 읽어주고 나눠주세요.
네. 내 마음이 그 여자가 가는 길로 기울지 않게 하고 그 여자가 가는 길로 빠져들지 않게 하여라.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여자라고 말을 하긴 했는데 이게 이런 사건 같은 게 그 여자든 남자든 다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비유하고 싶은 게 이 여자가 실제로 그 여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막 사탄이나 악마 같은 그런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잘못된 길로 그런 끌고 가는 그런 나쁜 유혹거리들 그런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런 유혹거리에서 저희가 극복을 해야 된다고, 그거에 너무 빠져들지 않고 하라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았어요.
아, 정말 훌륭한 묵상을 하셨네요. <laughs> 네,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선아, 오늘
네.
읽어주고 나눠줄 수 있어요, 오늘?
저 시편 13편의 2절이요.
13편의 2절.
네.
네. 한번 읽어주세요.
언제까지 나의 영혼이 아픔을 견디어야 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며 괴로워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네, 이 말씀이 어떻게 다가왔어요?
제가 평소에 약간 하는 생각이기도 하고, <laughs> 요즘에 시험 기간이라서 되게 정신적으로 고통을 좀 받고 있는데, 약간 그것 때문에 더 기억에 남기도 했고, 마지막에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요즘에 친구들이랑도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랑 조금 그랬어요.
아, 그랬구나. 네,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은정아?
네.
은정아?
네.
오늘 묵상한 거 혹시 나눠줄 수 있니?
네. 13장의 4절이요.
혹시 읽어주고 나눠주세요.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고 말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봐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원수 대적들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가지고 찔렸어요.
되게 저랑 다른 되게 묵상을 했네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되게 훌륭합니다. 네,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시편 14편 2절, 3절 이렇게 보면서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너희 모두는 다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네.
그리고 나서 4절에서 나 주를 부르지 않는구나. 네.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오늘날 이 시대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보고 계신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안타깝게도 시대가 지나감에 있어서 많지 않아지고 점점 더 신앙생활을 하기 어려워지는 세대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주님을 부르지 않는 이 세대에서 착한 일을 하고 또 지혜로운 모습을 하고 또 잠언에서도 오늘 말씀을 보면 잠언 4절에서 보면은 지혜에게는 너는 내 누이라고 하고 명철에게는 내 친구라고 불러라. 이 말씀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요즘 주시는 말씀, 깨어 있으라, 시대를 분별하라, 이런 말씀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는데도 하나님께서 진짜 이 시대에 원하시는 말씀이고 뜻이구나. 그래서 정말 더 깨어 있어야겠다. 정말 대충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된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함께 한 1분 정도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명철을 가지고 하나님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에 하나님께서 주님을 찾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그런 자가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에 성령의 거룩한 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몸을 하나님 지키며 하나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히 시험 기간에 정말 힘들고 지치는 과정들이 있지만 하나님 무엇보다 성적에 연연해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님 감당하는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또 교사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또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고 또 묵상하게 하셨으니 또한 한 주간 살아갈 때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힘을 하나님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좌절감이나 불안함이나 패배감을 하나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고 기뻐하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